안녕하십니까, 낚시를 사랑하신 여러분, Spark Fishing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 이 델라웨어 강에 나왔는데 여기서 음, 바다 농어를 한번 잡아볼까 합니다. 아, 제가 또 <clears throat> 간단하게 얘기해, 얘기해 드리자면 또 루어를 하나 만들었어요. 스푼 비싼 거 만들어 비싼 게 만들었는데 이렇게 그렇게 이쁘진 않아요. 하지만 이게 <clears throat> 제가 또 이제 여기는 이제 민물이고 바닷물 섞여 있는 데고, 아, 이제 바다로 나가서 농어를 한번 노려볼 거거든요. 그 전에 한번 실험을 여기서 해보는 겁니다. 오늘 뭐가 잡힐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번 열심히 낚시해서 농어 한 마리 낚아 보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잠깐 업데이트를 드리자면, 아, 이번, 이번 달, 아, 십일월 달에는 이제 제가 만든 비디오, 만들고 싶은 비디오가 꽤 있고요. 십이월 달에, 아, 재밌는 컨텐츠가 많이 찾아옵니다. 아, 통발, 어, 얼음 통발 시리즈부터 해갖고, 아, 지금 이제 날씨가 조금 추워졌는데 지금도 이제 통발, 돼지 비계, 닭간, 어, 말지렁이 여러 개 써서 한번, 아, 장어가 어디에 제일 많이 잡히는지 한번, 어, 실험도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또 대형 통발 그것도 한번 또 만들, 만들어 보겠습니다. 얼음 장어 낚시, 얼음 낚시, 아, 여러 개 많아요 지금 올 비디오가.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이야, 아주 아주 좋은 날이네요. 오늘, 어, 사용하는 채비는 이렇게, 이거는 제가 자작한 거고요. 제가 만든 거예요. 스푼 형태로, minnow 형태로 만든 그런 스푼인데 여기 앞에 금박지 붙이고요. 그리고, 어, treble hook 밑에 있고, 그리고 위쪽에는, 음, 이게 팔분의 삼 온스 거예요. 거기 위에다가, 어, 찌스토퍼 붙여갖고, 어, 멋있는 액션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액션이 어떻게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어, 나쁘지 않게 나올 것 같습니다. 요거 어떻게 액션이 나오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오, 어, 생각보다 액션 이거 잘 나오는데요. 오, 잘 나오는데 <laughs> 나쁘지 않아요 지금. <laughs> 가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 번 제가 여기서, 어, 농어를 잡은 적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한번 첫 캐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예, 첫 캐스트. 오, 좋아.
어, 여러 가지 패턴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어떤 게 어, 걸릴지 모르기 때문에. 어, 방금 <clears throat> 어, 패턴 어떤 걸 운용하고 있냐면요. 아, 던지고 가라, 바닥까지, 바닥층까지 가라앉힌 다음에 어, 이렇게 리프팅하는 아, 그런 액션도 있고요. 아, 요거는 이제 리액션 바이트, 요거 머리 앞에 떨어지면 리액션 바이트 올 수가 있고, 그리고 가끔 가다가 옆구리 걸려서 나와요. 이렇게 하면 약간 훌치기 비슷한데 운용 방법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거는 가라앉힌 다음에 폴링 시키고, 가라앉힌 다음에 폴링 시키고, 이게 죽은 물고기를 따라하는 거거든요. 죽은 물고기 같은 그런 액션이 나옵니다. 이렇게 떨어질 때. 아, 그러기 때문에 어, 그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던진 다음에 일, 이 초 기다린 다음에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약간 빠르게, 빠른 retrieve. 아, 요것도 이제 어, 리액션 바이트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워낙 움직이는 게 막, 어, 이상하게 빠르게 움직이다 보니까 이게 물고기가 생각할 시간을 안 주고 리액션 바이트로 와서 물게 하는, 어, 그런 방식도 있습니다. 지금 오늘 크게, 어, 두 방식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어떤 거에 나올지, 어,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날씨도 많이 추워지고 십일월 달이기 때문에 이 델라 지금 큰일 났네요. 오늘 낚시 설명하다가 지금, 어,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지금 이거 이렇게 됐으니까 이거 더 이상 사용 못 하고요. 차에 가서, 어, 낚싯대를 바꿔서 오겠습니다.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아주 오늘 재미난 낚시였고요. 물고기는, 어, 못 잡았어도 낚시 자체는 굉장히, 우선은 자연에 나가서 있는다는 것 자체가, 어, 저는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아, 재밌는 낚시였던 것 같습니다. 이번 달에, 어, 추워지기는 해도 아직, 아직 많은 낚시가 남아 있습니다. 아, 그러니, 어, Spark Fishing 꼭 구독과 시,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어, 이번, 이번 달에 더 재밌고, 어, 유익한 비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